여기 평생 한번 보기 힘든 장면이 카메라에 찍혔습니다.
옴파 롬파 롬파.
여기 평생 한번 보기 힘든 장면이 카메라에 찍혔습니다.
석굴암 통일대종 종각 고드름이 정말 보기 드문 고드름이 저렇게 열려 있습니다. 지금 경주 석굴암 토암산 눈이 엄청 옵니다. 지금 눈 오는 거 보이십니까? 눈이 엄청 옵니다. 어떻게 내려갈까요? 지금 눈이 지금 저 지금 보이십니까? 눈이 지금 엄청 옵니다. 눈이 엄청 오는데 해파랑TV에는 여기 올라와 있는데 어떻게 내려갈지 걱정이 됩니다. 근데 뭐 지금 제설 작업을 해주기 때문에 크게 문제는 없을 것 같아요. 내려가는데 크게 문제는 없는데 통일대종 종각 고드름이 정말 멋지게 두 개가 열려 있는데 달려 있는데 저기 떨어지면 밑에 사람이 다치겠죠. 근데 원체 높이 있어 가지고 빼지를 못합니다. 고드름. 네, 그리고 현재 눈 오는 모습, 눈이 지금 엄청 옵니다. 보이시죠? 눈이 엄청 옵니다. 영상에 이렇게 눈이 이렇게 당기는 건 잘 담기 힘드는데 눈이 엄청 온다는 소리죠. 그냥 오는 게 아니고 눈이 엄청 오기 때문에, 네, 눈이 엄청 오기 때문에 영상을 담을 수가 있습니다. 자, 통일대종을 두드려 주신 분 아무도 안 계시고, 아까 해파랑TV 올라갈 때 저 통일대종을 한번 두드리고 왔습니다. 1인 1타 1,000원만 내시면 언제든지, 예, 여기 경주 토암산 오셔서 두드릴 수가 있습니다. 자, 눈 오는 거 보이시죠? 엄청 오죠? 눈이 엄청 옵니다. 어떻게 내려갈까요? 그래도 조심해서 내려가야 되겠죠. 지금 하늘에는 눈이 쏟아집니다. 경주 하늘은 눈이 쏟아집니다.
우연데는 안 보이고, 자, 건물 쪽에 이렇게 들어오니까 눈이 이렇게 보입니다. 고드름과 눈, 고드름과 눈, 통일대종. 예, 눈과 고드름이 이렇게 같이 옵니다. 달리 있고 옵니다. 예, 엄청난 눈이 오는데, 엄청난 눈이 오는데, 잘 내려가야 되는데, 예, 눈이 엄청 옵니다. 자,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